그날 저녁에 우원식 의장이 술을 많이 먹는 일정이 있었어요. 원래 윤석열이가 키르기즈스탄 대통령이 오니까 내 대신 만찬하시오.
음, 음.
그러니까 우원식 의장을 묶어놓으려고 키르기즈스탄 대통령하고 만찬장에 묶어놓으려고 그걸 거절 못하고 그 전에 있던 약속을 취소를 하셨어요.
아. 아. 어.
그런데 저는 그 자리에 같이 저녁 만찬하는데 키르기즈스탄 대통령이 무슬림이니까 술을 안 먹어요.
아.
그래가지고 건배하면은 다 저기 배주스 가지고 건배를 하는 거예요. 의장님이 기분 좋다 해가지고 레드와인도 좀 드시고 해야 되는데 술을 한 방울도 안 드신 거예요. 원래 예정대로 약속을 가셨으면 야 자네들도 한잔해 이런 스타일이시거든요.
아니, 술 취해서 못 올 뻔했네.
의장의 발을 묶어놓으려고 키르기즈스탄 대통령 만찬을 이쪽으로 미룬 거예요.
어. 그래서 술 안 먹게 됐다, 오히려.
왜 키르기즈스탄 대통령은 무슬림이니까 술을 한 방울도 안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끼리 야 뭐 만찬에 무슨 뭐 와인 한 잔도 없고 이거 영 썰렁하네 하고 이제 여덟 시 반쯤 돼가지고 이제 각자 헤어지는데.
윤석열 덕분에 국회의장이 술을 안 먹어가지고 <laughs> 일찍 올 수 있었네, 또.
예.
야.
예.